안녕하십니까? 머니케어 뉴스 머니케어맨입니다. 여러분, 파라다이스에 대한 추가 리포트가 나와 있고요. 여러분들 최근 또 주가가 또 좀 떨어지면 또 초보인 분들은 상당히 불안해 하실 수도 있습니다. 좋은 리포트가 나와 있고요. 또 적당하게 파라다이스에서 좀 더 deeply하게 이해할 수 있는 우리가 시간을 가지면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선 여러분들한테 이야기 드리면 어떨까 해서 다시 한번 준비했고요. 안 그래도 지난번에 GKL에 대해서는 설명을 좀 많이 드렸는데 파라다이스에 대한 내용들은 설명이 좀 부족했던 것도 사실이긴 합니다. 그래서 보충 차원에서 이야기 드리고요. 충분한 이해가 되시면 여러분들의 의사결정에 꽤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내용 좋으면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이 더 중요하겠죠. 왜 파라다이스 자꾸 설명하냐 이런 말씀을 드리면 사실 그런 것 같습니다. 1분기의 컨센서스는 이미 기대치에 부합을 했고요. 고객의 회복수, 그러니까 일본 고객, 중국 고객에 대한 회복세는 이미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숫자로 나왔다는 이야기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런데 아직도 왜 주가는 저 모양이야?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것 같습니다. 자, 설명은 가능해진 우리 PER 구간, 그러니까 이유나 여러 가지 면에서 주가가 왜 이렇게 돼 있고 지금 이 구간에서 우리가 진입을 해도 괜찮은 구간이다라고 충분히 설명한 이유, 이런 것들을 앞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그것들이 충분히 이해가 간다 그러면 우리가 의사결정을 내리는 그런 과정들이 의미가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1쿼터 영업이익은 충분히 영업이익을 컨센서스 했어요. 그래서 부합을 했고요. 그래서 흑자 전환이 충분히 예상이 되는 그런 과정으로 데이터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크게 걱정할 문제는 아니죠. 이걸 먼저 이야기 드린 이유는 전 저점을 훼손할 만한 이유는 발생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 얘기를 드리려고 이 부분을 먼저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래? 전저점 구간보다는 괜찮을 거야. 그럼 전저점 구간보다 좀 더 높은 곳에서 무엇이 들어올까? 매수세가 들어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의견을 드리고요. 올해 지금 패턴으로 간다고 하면, 그러니까 고객의 회복수라든지 이런 것 바탕으로 하면 네 자릿수의 영업이익이 충분히 가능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건 1쿼터를 한번 생각해 보면 2019년하고 비교하는 게 맞겠죠. 과거에 대비 가장 정상적인 수치가 그때라고 하면 2019년도 1쿼터만큼의 비교를 했을 때 일본 고객이라든지 일본 고객은 상당히 늘어났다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어요.
과거보다 어때요? 125%, 중국 VIP는 19%밖에 되지 않습니다. 사실 저 부분에 포인트가 있죠. 네, 중국의 아직 고객들이 회복이 안 된 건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부분 아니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체크하실 때 아직 이 부분이 아직 핵심 키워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더군다나 일본 VIP들은 상당히 증가했다는 점들도 우리가 한번 눈여겨볼 만한 이야기죠. 일본 사람들의 구미에 맞는 영업을 하고 있다는 내용도 중요하고요. 전체적으로 보면 드랍액의 83% 정도는 회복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이런 거죠. 일본 사람들이 중국 사람들 드랍하는 것보다 금액이 크겠어요? 작겠어요? 1인당 드랍액으로 보면 사실 중국 애들이 훨씬 더 클 겁니다. 지금 현재 상황으로 보면. 그래서 알고 보면 드랍액의 회복세는 좀 시간을 좀 두고 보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하나 이 회사의 좋은 점은 비용 따라서 과거에 강력한 구조조정을 했어요. 그럼으로써 예를 들면 비용이 많이 들지 않고 있다. 특히 인건비가 상당히 큰 비용이 들 텐데 그 부분이 상당히 컨트롤 가능한 수준이고 마케팅 비용도 과거만큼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그런 과정은 아닐 겁니다. 그래서 그런 생각까지 생각해 보면 그래 올해는 1분기가 자체가 뭐다? 대충의 비용에 대한 부분들, 그러니까 글쎄요, 과거에 시비 발행한 비용들의 이자 비용 이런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그 비용들은 충당을 했고요. 2분기, 3분기, 4분기부터의 예를 들면 영업이익은 순수하게 예를 들면 회사의 이익으로 반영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주가에 굳이 overhang 이유를 한번 찾아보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가장 핵심은 뭐냐면 바로 2021년도에 발행한 전환사채 2천억 원 이 부분이 소화가 좀 돼야 된다고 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당연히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 여기서 그때 돈을 투자했던 분들은 수익을 찾아가는 그런 원리를 좀 이해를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그들도 알고 보면 투자자 아니겠어요? 파라다이스의 미래의 가치와 성장성 이런 것들을 보고 저런 전환사채 비용을 들여서 투자를 했을 텐데 그렇다고 하면 주가의 상승분도 자기들도 고려했을 거예요. 아, 무엇인지. 다만 시간이 예상보다 어떻게 돼요? 코로나의 회복 시간이 1년이 아니고 2년, 3년 걸린 점이 좀 아쉬운 점이겠죠. 그러니까 물량이 좀 돈이 급한 사람들은 먼저 약간 내놓은 물량이 좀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았던 것이고요. 다만 지금처럼 예를 들면 영업이익이 회복세가 상당히 빠르게 나타난다고 하면 굳이 일부러 글쎄요, 눈으로 보이는 영업이익이 나오면 주가의 상승이 보이는데 그런 과정에서 내가 먼저 던질 만한 이유는 별로 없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좀 고려해 볼 만합니다. 그리고 저거 다 던져내도 우리가 계산하는 바는 그래도 주가 수준은 어느 정도까지 지금보다 높게 나타날 가능성은 이미 존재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뭐 PER 같은 경우도 점차적으로 개선되는 효과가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과거에는 비용이 많았잖아요. 그러니까 부채가 많다 보니까 그 비용이 어떻게 돼요?
다 예를 들면 PER이 높은 걸로 계산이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 점차적으로 정상으로 돌아오는 그런 과정들을 보이면서 주가도 점차적으로 반대로 회복해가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는 것이죠. 이 점을 조금 이해를 못 하시는 분 좀 계실 텐데 저 부채 부분이 결과적으로는 사라지는 과정, 그것이 결과적으로는 회사의 영업이익이 극대화 이런 부분으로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일본 고객이 125%고 중국이 지금 VIP가 19%인데 중국의 VIP 숫자는 제가 뒷장에서 보여드릴 텐데 그 숫자가 정상으로 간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어떤 question mark를 해결하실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영업이익이나 이런 것들은 모든 것이 계속해서 개선되어지고 있다라는 것이 팩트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케어맨 당신 도대체 얼마 보고 투자하라는 거야? 뭐 이런 질문들을 하실 것 같습니다. 저는 여러분들한테 아주 심플한 결정을 드려보고 싶어요. 그냥 아주 순수하게 그냥 지금보다 20% 정도만 업적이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19,600원에서 21,600원 이 정도 스펙은 충분히 갈 것이다 라는 의사결정을 좀 내리고 여러분들한테 이야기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추가 알파로 가는 것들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또 나름 별도로 다 생각을 해봐야겠죠. 또 당시에 또 외부적인 환경이나 내부적인 수급의 현황들이 아마도 상당히 큰 영향을 줄 것이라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가 의사결정을 좀 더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은 바로 VIP 고객 숫자 증가수 이런 부분들을 좀 체크해 보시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바로 이 부분인데요. 여러분 일본 같은 경우는 2019년 대비해서 우리가 비교하는 것이 정상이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2019년 대비해서 우리가 비율을 한번 보면 이렇게 증가됐죠. 여기가 125% 이상 늘어났다 이런 얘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중국은 어떻습니까? 중국에서 들어오는 inbound 들어오는 수요는 지금 과거에 비해서 4분의 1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약 400% 정도의 뭐라고 그래요? 수요가 더 늘어날 가능성이 높죠. 이 부분이 어떻게 돼요? dropback을 갖다가 지금 83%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하지만 훨씬 더 초과하는, 그러니까 100% 초과하는 실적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죠. 왜? 일본에서 일단 25% upside 때려줬어요. 그럼 중국도 100%만 때려줘도 상당히 괜찮겠죠. 그러니까 2019년도 대비해서 100% 이상의 업적은 나올 겁니다. 왜? 기타 국가에 들어오는 그런 수요들은 이미 100%에 도달이 됐으니까 말입니다. 자, 상상력을 좀 발휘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중국에 있는 고객들이 지금 아직 늘어나지 않는 이유는 뭘까요? 중국에서 비자 발급이라든지 여행 이런 거 풀어준 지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불과 한 3주, 2주밖에 되지 않았거든요. 자, 그렇다고 하면 본격적으로 들어오는 그 수요는 언제쯤 충족이 되기 시작을 하겠습니까? 바로 지금부터겠죠. 지금 5월달, 6월달, 7월달 이렇게 가면서 이 숫자는 증가하게 돼 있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포커스가 바로 중국의 수요에 따라서 드랍액이 올라가냐, 주가가 또 올라가냐, 이런 부분들도 해결이 될 것이다 라는 판단을 좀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이런 이야기를 좀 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그런 점에서 우리가 좀 판단을 좀 내려주면, 아, 이 종목이 아무리 예를 들면 과거에 전환사채 이런 것들이 주가에 예를 들면 회소성이 좀 존재한다고 하더라도 앞으로의 예를 들면 주가의 상승 요건 이런 것들은 충분히 가지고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그런 비용도 다 제외 놓고도 흑자 전환과 그리고 추가적인 QOQ 대비해서의 성장 이런 것들은 주가를 반드시 끌어올릴 수 있는 요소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의사결정을 upside로 간다라는 의사결정을 내려놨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야기 드리고 있는 것이면 맞는데, 여러분도 이런 내용들을 보고 의사결정을 해야 될 때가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머니케어 뉴스에서 늘 마지막은 여러분 차트와 함께하는 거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자, 제가 말씀드려 보도록 해볼게요. 자, 정저점이 여기에요. 자, 이때가 언제입니까? 불과 1분기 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때 어때요? 수요가 많이 늘어났습니까? 이 반등이 온 게 바로 일본 수요 때문에 이 주가가 여기서 요만큼 올라오는 upside가 나왔다는 거죠. 자, 그럼 아까 제가 이야기 드렸잖아요. 일본 VIP 숫자, 중국 VIP 숫자가 과거처럼 동일해지는 숫자가 나온다고 하면 요만큼의 upside는 윗단으로 존재해 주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렇게 상상이 가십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항상 주가는 수요와 알파가 존재하고 수급이 존재하기 시작을 하면 그거보다 좀 더 갈 수 있는 확률도 존재하게 되겠죠. 자, 그러니 지금 여기 있는 이 overhang 나온 이 부분이 큰 문제가 될까? 저는 이 수준 정도는 충분히 커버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구간에서 분할 매수해서 평균 단가 잘 조절해 놓고 의사결정을 내려서 자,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는, 즉 3개월, 4개월의 시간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여유를 좀 가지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내리는 거죠. 오히려 생각해보면 이때는 말입니다. 적자 상태였고요. 상당히 문제가 <laughs> 많았습니다. 물론 저 때는 물량 출회가 되지는 않았겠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때의 모습보다는 어때요? 지금의 모습이 훨씬 더 좋고 현상도 좋고 현황도 좋고 실제 팩트도 좋아졌는데 왜 저 때보다 우리가 주가를 낮게 보아야 되는 이유는 뭘까요? 저는 그런 의문점을 좀 제시해 보면 아무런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이 내용을 공유해서 한번 생각해 보는 겁니다. 조금 짧게 보시고 단타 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절대 지금 같은 경우에 매수하면 안 되겠죠. 그러나 적어도 분기와 2분기 이 정도 시간을 충분히 두고 제가 말씀드린 광복절 이후의 모습까지 생각한다고 생각을 해보면 충분히 우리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고려해 볼 만한 요소가 충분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군다나 지금 앞으로 5월 달에 FOMC 회의하고요. 부채 한도 협상 이런 게 남아있는 과정에서 유일하게 예를 들면 영업이익과 실적이 개선되는 종목은 뭐가 있을까라는 부분에서 또 생각해보면 이런 종목들 빼놓고 더 확실한 종목들은 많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대외적인 변수에 영향을 많이 받는 그런 종목은 아니죠. 결과적으로는 inbound로 들어와서 플레이하는 플레이어들의 요소가 영향을 미치는 게 어떤 것인가 중요한데 그건 못 들어오게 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전혀 다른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점을 좀 판단을 내리셔서 여러분들께서 좋은 의사결정 내리셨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늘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을 위해서 리포트하고 있는 머니케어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